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오늘은 무말랭이 장아찌를 만들 거예요. 제가 이거 무말랭이를 말려놓은 거거든요. 깨끗하게 건조기에다 말려서 이렇게 해서 아삭아삭 맛있게 깨끗하게 씻은 통에 넣고요. 간단하게 맛있게 삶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물을 끓여요. 그리고 여기다가 진간장, 물 끓을 때 진간장을 이렇게 부어요. 물이 많다 싶으면 좀 따라 넣으면 되고요. 다른 데다 써도 되니까 나 그냥 다 할게요. 진간장 하나, 이렇게 하고 홍게간장 이만큼, 물 끓었기 때문에 그냥 꺼도 돼요. 간장은 이미 끓여서 나온 거기 때문에 팍팍 안 끓여도 돼요. 이 정도 끓이면 꺼도 됩니다. 이렇게 끄고 제가 담아놓은 매실청 몇 년 된 거예요. 하나, 하나 반.
여기다가 집간장 감칠맛 나게 하기 위해서 집간장을 좀 넣습니다. 그럼 장아찌의 깊은 맛이 나고 깔끔하고 아주 아주 맛있어요. 좋아. 여기다가 그럼 감식초, 3년 된 감식초 이만큼 넣을 거예요. 제가 여기다 설탕을 하나도 안 넣었거든요. 좀 넣을 거예요. 그리고 간장을 조금 더 넣을 거예요. 총 간장이 4개, 한 4잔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됐어요. 불을 조금만 더 켤게요.
자, 마늘을 까서, 마늘 까가지고 여기다 놓을 거예요. 이렇게. 옥상에서 농사지은 청양고추 말린 거 여기다 또 넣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불 끄고 여기다가 바로 불 거예요. 그러면 이 무가 오르르르 하고 펴지면서, 주름이 펴지면서 아작아작하게 장아찌가 되거든요. 이렇게 부어주세요. 아주 간장이 아주 딱 알맞게 딱 됐네요. 이렇게 해놓으면 아주 맛있는 장아찌가 된답니다. 아작아작하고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저는 이거 해마다 해먹거든요.
간단하게 아주 이렇게 해서 약간 새콤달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정말 감칠맛 나고 아주 아주 맛이 좋아요. 여기다 조금 더 감칠맛 나게 하려면 화산정 멸치액젓 있잖아요. 요것을 조금만 넣으세요. 이렇게 조금만. 그러면 감칠맛이 더 나죠. 그럼 끝이에요. 이게 아주 맛있게 여기 통마늘 들어가고 마른 고추 들어가면 여기 벌써 냄새가 양념이 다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아주 아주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꼭 무말랭이 말려놨다가, 이것도 겨울무거든요. 맛있어. 바로 이 맛이야. 맛있어. 진짜 맛있어. 자, 여기다가 감식초 조금만 더 넣을게요. 정말 정말 맛있답니다. 아유, 다른 장아찌 비교도 안 돼요. 이렇게 무를 겨울무가 달고 맛있잖아요. 항상 말려가지고 이렇게 담아요. 그러면 여름, 가을 아주 맛있게 장마철에 먹으면 더 맛있거든요, 이게. 그리고 누름망으로 이렇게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꼭 눌러주고 이렇게 불어 불으면서 이게 차고 오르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해서 뚜껑 닫아주시면 끝이에요. 상온에 놔뒀다가 식으면 바로 냉장고에 넣어도 됩니다. 자, 무말랭이 장아찌 끝났어요. 여기다가 다른 거 넣어도 괜찮아요. 뭐 다른 장아찌. 근데 이제 무말랭이니까 깔끔하게 보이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저는 며칠 전에 양파 장아찌도 담궈 놨거든요. 그리고 고추도 담아놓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장아찌 담는 법 잘 보셨죠? 함께 해봐요. 아주 감칠맛 나고 맛있답니다. 마늘종도 담아놨고요. 안녕.